영산강과 지석강이 만나 풍요로운 땅을 이룬 곳, 전남 나주입니다. 연향기가 천리로 퍼져갑니다. 짙은 초록색 물결로 뒤덮인 홍연마을에서는 진흙이 피워낸 가장 값진 보물 연이 한창 제철을 맞았습니다.
앞으로 들어야 돼요.
이맘때면 홍연마을 사내들은 새벽 이슬 맞으며 연밭으로 향합니다. 7월 중순부터 9월까지 이슬이 마르기 전에 연잎을 수확해야 하기 때문이지요. 100년이 넘은 이 연꽃지는 수심이 깊어 작업은 남자들의 몫이랍니다.
다른 연잎하고 틀려요?
조금 틀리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왜 좋냐 그러면 물이 오염이 안 돼서 좋습니다. 연잎 보세요. 이게 물이 들어간다 치면 방울방울 뜁니다. 비가 와도 전혀 물방울 안 받습니다. 더우면 또 이렇게 좋습니다. 예, 참 얼마나 좋습니까?
아, 그렇게도 쓰고요?
예, 참 시원히 좋죠. <laughs> 이것이 우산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붙여줄 겁니다. 예, 자세.
야, 연잎이 다양하게 쓰이네요.
<laughs> 예, 참말로 좋습니다. 어부가니 처음에
연근은 가을에 수확을 하지만 연잎은 7, 8월이 딱 먹기 좋을 때랍니다. 너무 뻣뻣하지도 무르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아따, 연잎 향 좋네. 더 가지고요. 아, 이런 정도가 최고 상품입니다. 두껍지도 않고 너무 이제 얇지도 않고.
네.
또 줄기에서 나오는 섬유질과 흰 액이 많을수록 좋은 연잎이라고 합니다.
아, 찐도 설렌다. 참 이게 짠닥짠닥하고 기가 막혀요. 그 실마유로 축축 빠지잖아요. 섬유질이 많아가지고. <laughs> 예.
아, 진짜 그러네요.
연차에
연이 왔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우리가 저거 간다.
65가구가 사는 홍연마을은 이씨 집성촌입니다. 모두가 이웃사촌이죠. 연잎을 따는 날이면 그날은 마을 분들의 작은 잔칫날이 되는데요. 첫 번째 만들 음식은 삼계탕입니다.
마늘씨도 들어가고요. 골고루 많이.
초복 무렵에 이렇게 복이나 이럴 때 우리가 많이 해 먹어요. 더울 때. 예, 닭이 이제 닭이나
예.
초복, 말복.
저기 돼지고기나 이런 고기 종류를 시골에서는 복 무렵에 많이 보양식으로 먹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우리는 이렇게 연잎으로 잡냄새를 제거하고 육질이 참 부드럽더라고요.
닭을 연잎에 말아 삶아내면 기름기가 빠지면서 담백함만 남게 된답니다. 비타민과 철분의 보고인 연잎은 닭을 삶는 국물에도 넉넉하게 넣어줍니다. 연잎은 피를 맑게 하는 성분이 탁월하죠. 그래서 흰머리도 검게 한다는 말이 있는데요. 연잎의 은은한 향과 영양이 듬뿍 배인 삼계탕, 보양식으론 그만일 것 같습니다. 이번엔 연잎 쌈밥입니다.
배추 먼저 넣고요.
마을로 시집을 오면 첫 번째로 배우는 음식이랍니다.
어렸을 때는 시집을 요리 와서 늦게 먹었지.
우리는 이제 결혼해서 요리 왔지. 결혼해서 오니까 시우가 넷이죠. 다섯에다가 시어머니에다가 여섯 여자들만 더 7명이었어요.
예.
그리고 남자분들이 4명이고 10명이 넘었는데 지금은 둘이 사니까 옛날 생각이 많이 나죠.
그러면 대 식구들이 이거를 하나씩 먹었던 거예요?
예, 연잎 싸서 다 먹었죠. 그리고 연잎 캐다가 쪄서 먹고 연잎 밥도 해서 먹고 여러 가지 다양하게 해 먹었어요.
연잎은 곡물과 찰떡궁합입니다. 곡류 자체의 수분을 유지시켜줘 한층 더 좋은 밥맛을 낼 수 있게 해주죠. 오곡밥이 꼬슬꼬슬하게 되면 여기에 참기름을 넣습니다.
아, 꼬순내 난다.
아이고 맛있겠다.
아, 꼬순내가 펄펄 나네.
그만.
아, 좋아.
찰기가 흐르는 잡곡밥을 어른 주먹만하게 만들어 연잎으로 싸줍니다.
몇 장 더 시지가?
그런 다음 솥에 쪄내면 맛과 향, 건강까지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영양밥이 만들어지죠. 연잎은 음식 상태를 오랫동안 유지시켜주는 최고의 천연 용기로 알려져 왔는데요. 마을 어르신들이 어릴 때만 해도 멀리 들리를 갈 땐 밥과 찬을 연잎에 담았다고 합니다. 연잎으로 보기 좋게 싼 밥은 다시 한번 쪄야 합니다. 다양한 재료만큼이나 손이 참 많이 가는 음식이지요.
세 번째, 이 연잎에서 그 향이 다 이 밥에 배가지고 향이 은은하니 나면서 좋아요.
그렇게 세 번씩이나
예, 세 번씩이나 쪄요. 찰기도 있고 손이 많이 가요.
연잎 쌈밥은 연잎을 직접 먹지는 않지만 지역의 특작물과 쌈 문화가 접목돼 발달한 음식입니다. 저장고에 보관해 두었던 연근으로는 시원하게 물김치를 만듭니다.
연잎 이게 분말이에요. 연잎 가루. 이파리를 말려서 빻은 분말.
연잎이 들어가면은요 음식이 쉬지를 않고 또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연잎 가루를 넣어요.
홍연마을의 안주인들은 손맛 좋기로 유명한데요. 뿌리부터 잎까지 버릴 게 하나 없는 연이 있고 그걸 잘 활용하는 지혜가 있으면 손맛은 저절로 생긴답니다. 마을 분들이 추천하는 연잎밥에 잘 맞는 차는 가지무침이랍니다. 아마도 마을에서 많이 나는 여름철 채소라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향이 좋다. 여기다
연향기 가득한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우리 먹도 하나 죽어도 모르겠네. <laughs>
아, 맛있다.
어떠세요? 이렇게 먹으면 복날에?
단맛이나 단맛.
<laughs> 달콤해 그래?
<laughs> 달콤해요.
그래도 연밥은 많이 드셔보셨을 거 아니에요?
야, 뭐 연밥은 우리가 참 많이 먹기요, 먹기라. 근데 내가 야든 시설 먹도록 연밥을 먹고 내가 건강한 것 같아요.
올 여름에 이 보양식을 먹고 더 힘내갖고 이제 열심히 일하고 살라고요. <laughs> 엄청 맛있네요, 오늘.
마음까지 위로하는 기분 좋은 시간입니다. 이맘때 쌈채소와 딱 어울리는 쌈장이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우렁 좀 얻으러 왔어요.
네, 지금요, 알도 많고 알도 많고 살도 연하고 해서 지금이 제일 맛있어요.
우렁이는 칼슘과 철분 함량이 다른 어패류보다 10배나 풍부하다고 하죠. 이 우렁이로 장을 만들 참입니다.
쌀뜨물에 우렁이를 30분 정도 담가두면 불순물이 깨끗하게 빠집니다.
옛날에 그 논에서 들깨 논 그 뭐야 그 치면은 이렇게 그 치면은 아버지랑 어머니랑 이거 큰 거 잡아가지고 이거 된장국도 끓여주고
논 깨. 이것도 갈아서 껍질채 갈아서 또 해주셨잖아.
전도 부쳐주고.
전 부쳐주고.
<laughs>
끓는 물에 살짝 데친 우렁이 속살에 된장을 넣고 섞어줍니다. 된장과 삶은 우렁이는 잘 어울리는 식재료라는데요.
된장은 단백질이 많이 있고, 이거는 이 우렁은 우리 몸에 이제 해독작용을 하기 때문에 옛날에 어른들은 우렁으로 약처럼 그렇게 사용했어요.
네.
우렁이는 골다공증 예방은 물론 숙취 해소와 남성들의 원기 회복에도 좋다고 합니다. 한약재를 넣은 약된장에 곱게 다진 견과류를 넣습니다. 그리곤 다시 한번 살짝 볶아줍니다. 고소하면서도 감칠맛이 도는 우렁이 쌈장. 쌈채소 속에 쌈장을 가득 넣고 볼이 터질 듯 먹고 나면 마음마저 푸근해집니다. 이처럼 쌈에 담기는 다양한 재료는 부족한 영양분을 채워줍니다. 단백질은 된장으로 보충되고 탄수화물이나 지방질은 밥이나 육류가 채워주는 거죠. 이번엔 집장을 만들 겁니다. 집에 있는 뭐든 다 넣고 만든다고 해서 집장이라고 부른다는데요. 주로 여름철에 담그던 집장은 메주가루에 김치 등을 넣고 숙성시킨 속성 된장입니다.
옛날에 풀을 그 비워다가 그 풀을 썩혀서 거름을 했어요.
두 옴짜리.
뒤엄 뚜껑 덮어서 딱 묻어요.
두 옴짜리.
묻으면 그것이 떠 이제 뜨느라고 막 뜨거워 뜨거워. 그러면 김이 멍실멍실 나 그러면 그 속에서 한 5일 조금 더 가면 일주일 이렇게 해서 끄집어내면은 이게 집장이 보글보글 끓는 거예요. 이대로 다 지워서 응용을 하셔갖고 그것이 이렇게 반찬이 되는 거예요.
집장은 보리에 당분이 들어가 일반 된장보다 단맛이 강합니다. 이 지역에서 손꼽히는 토속 음식이죠.
보리고개가 있던 시절에 곡물 대신 배를 채워준 게 쌈이었습니다. 쌈밥을 먹는 게 아니라 쌈을 밥처럼 먹었던 겁니다.
여름 음식으로는 이 쌈을 빼면은 이야기할 거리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투박한 이 질그릇 속에서 익어가는 이 된장을 이렇게 살아서 저는 숨 쉰다고 항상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해서 이 살아있는 채소와 함께 같이 이렇게 먹는다는 것이 행복하죠, 여름에는.
푸른 자연이 만든 가장 자연스러운 음식, 쌈. 고기와 장, 채소가 동시에 어우러진 한 입의 유혹. 그 건강한 맛이 여기에 있습니다. 전남 고흥에 위치한 연홍도, 50가구 남짓의 작은 섬이죠. 계절을 지나며 푸르게 영근 채소들이 마당의 작은 텃밭을 가득 채웠습니다.
콩, 가지, 토마토, 상치, 깻잎, 고추 여러 가지 있잖아요.
채소 먹을 건 여기 다 있네요, 어머니.
네.
시간이 키워낸 재료는 또 있습니다.
어머니 그게 뭐예요?
그리고 식초, 막걸리. 옛날에 제식 막걸리로 해서 담으는 식초.
아, 막걸리 식초요?
맛있어요. 네, 옛날에 막걸리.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드셨던 거예요?
옛날부터 우리 시어머니 살아 계실 때부터 하는 거지. 이거를 살려갖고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죠.
막걸리를 발효시켜 만든 식초인데요. 병에서부터 오랜 세월이 묻어납니다. 병 입구에는 솔잎이 끼워져 있네요.
막 눌러보면 공기가 안 통하면 죽어본다 해갖고 이걸로 이렇게 한 거예요. 우리도 이제 이것은 우리가 모르죠. 이거 옛날에 어른들이 전통 이렇게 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다. 이거 하나 깨져갖고 요거 깨졌고, 그것이 옛날에 불뚜막에 불 때 불뚜막에 해놓고.
그 옛날 막걸리 식초는 어느 집이든 담아 먹었습니다. 식초를 보관하는 항아리인 초두루미가 집집마다 부뚜막을 차지하고 있었죠.
나무 저렇게 불려면 부엌에서 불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거기다 얹으면 빨리 수초가 된다, 숙성이 된다고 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고기 만나 고기 많이 잡고 왔네.
아, 고기를 갖고 벌써 이렇게 고기를 많이 잡은 거요.
그런 기술이 좋게 이렇게 잡고 왔네.
어메 기술 좋네.
아무나 잡은 거 아니요.
오늘 쟁이도 왔구만. 벌써 좀, 아, 선 고기를 많이 물었을까?
이런 놈 두 개 잡아야 돼.
가족보다 더 가까운 이웃 부부가 바다에 나갔다 오는 길입니다.
여기가 굵은 놈 해놓은 많이 줬어. 맛있게 이런 거 가지고 잡고 왔는 게. <laughs>
쏨뱅이를 한가득 잡아왔네요. 싱싱한 생선을 보니 두 팔에 절로 힘이 들어가고 마음은 바빠집니다.
이렇게 갈자.
작은 섬이다 보니 무엇이든 나눠 먹고 그러니 단합도 잘 됐답니다. 벼 한 섬 일굴 논이 없어 배 타고 고흥까지 나가 농사를 지냈던 마을. 쏨뱅이 가시처럼 억센 삶이었지만 서로를 돌보며 살아왔습니다. 뭐든지 부족한 섬마을에서 서로 나누는 것이 일상이었지만 이 막걸리 식초만은 예외였답니다. 사 먹는 식초와는 영 맛이 다르니 애지중지 소중히 다뤘죠.
초야, 식초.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괜찮다.
맛있네.
오늘은 통 크게 막걸리 식초를 넣은 쏨뱅이 회무침을 이웃과 나눌 생각입니다. 쏨뱅이 회무침에는 깊은 맛이 나는 막걸리 식초가 특히 잘 어울린답니다. 해산물로 만든 음식이 많은 이 섬에서는 막걸리 식초를 특히 많이 먹었죠.
영파 만나네.
아니, 가인가 봐.
노점에서 다니면서 어디 사올 수도 없고 산 것도 귀하고 돈도 귀하고 그때는 그러니까 가정에다 이렇게 다 막걸리 식초를 만들어 놓고 할게.
이제 그래갖고 쳐.
나 생각으로는 한 몇백 년 된 것 같아. 이거 전통이 내려오는 식초에 대해서는.
사납게 톡 쏘지 않고 부드럽게 감기는 신맛이 나는 것이 막걸리 식초입니다. 이번엔 우무를 만들 생각입니다. 우뭇가사리를 말려놨다가 물에 불려 삶으면 마치 곤죽처럼 녹아내립니다.
팍 삶아지면 그냥 이렇게 바구니 다 배, 천을 딱 받쳐가지고 이렇게 딱 따라 부으면 1시간이나 있으면 우무가 됩니다. 2시간이나 있으면 우무가 딱 돼요.
우뭇가사리는 연홍도 사람들이 즐기는 여름 별미랍니다. 주로 묵을 만들어 먹는데요. 이렇게 물을 짜내고 굳기만 기다리면 됩니다. 묵이 굳기를 기다리며 무생채도 만듭니다. 아삭한 생채도 여름 밥상에 잘 어울리죠.
그럼 5번을 해야지.
여기에도 막걸리 식초가 들어갑니다. 쓰임이 많으니 절로 귀한 대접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살리려면 사람은 못 먹어도 먹고 싶어도 못 먹어도 식초 살리려면 사저 그래서 얻어다가 부수지.
예. 뭐 먹어 식초 살리란 게 부서.
식초가 떨어져 버리면.
예, 그래라. 참말로 그건 그랬어, 전에는. 식초가 없으면 집이가 식초가 없으면 옹사가지 않아요. 별걸 다 초를 쳐서 먹는데 이 삼, 저.
옛날에는 초가 제일 컸어.
별다른 양념도 하지 않지만 무생채를 무치는 모습만 봐도 침이 꿀꺽 넘어갑니다. 쓱쓱 밥을 비벼 먹으면 그 맛이 일품이죠.
진짜 잘 됐어.
그 사이 묵이 완성됐습니다. 우뭇가사리 묵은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세 토막을 내 그렇게. 그래갖고 쳐불어.
미끄럽고 말랑거려서 썰기도 먹기도 까다롭다는데요.
이거는 숟가락으로 떠먹어야 돼.
있잖아요, 이것이.
좀 납작납작하게 얇게 해갖고 숟가락으로 떠먹어야 돼.
요거 이제 아까 그 채로 이렇게 썰어야 돼, 이렇게요.
젓가락 하면 못 빠져버려.
그래야 먹기가 좋아요.
젓가락도 나무.
싱싱한 파래에 고추를 썰어 넣고 매콤 새콤하게 무침을 할 참입니다. 양념은 간을 맞추는 정도로만 간단히 하는 것이 좋답니다.
식초를 안 할 때는 간장을 하면 좋고, 식초를 했을 때는 소금을 하면 좋아.
식초에도 간장을 해도 맛있어.
무치는 방식은 달라도 여름이면 섬마을 주민들의 밥상에 한결같이 오르던 음식입니다. 밥상 앞에 모인다는 것은 같은 기억을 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이들이 막걸리 식초의 맛을 아직도 잊지 않은 것처럼 말이죠.
가서 하면은 톡 싸고 그런데 여기.
섬이 여우를 닮았다 해서 이름 붙은 섬 낭도. 이곳엔 근사한 갯벌이 있습니다. 부드러운 흙이 품어낸 조개. 여기는 꼬막밭입니다.
물 많이 빠질 때는 많이 있어요. 뭐이 또 새고막도 있고 털고막도 있고 똥꼬막도 있고.
이 넓은 갯벌에도 주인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파도가 가꾼 아름다운 갯벌을 주민끼리 사이좋게 나누고 여기에서 어린 꼬막을 키우는 거죠.
이 작은 섬에서도 시간은 맛을 빚어내고 있습니다.
살아있는데 살아있는 자체로 막걸리를 식초를 만들어야 식초가 됩니다. 막걸리도 식초도 살아있습니다.
자연이 맛을 내는 과정은 신비로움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손이 막 움직여요.
초산균이라는 미생물이 표면으로 모여들어 만든 모습입니다. 공기를 만나기 위해서죠. 발효의 과정을 거치지 않는 합성식초와 달리 천연 발효식초는 두 번의 발효 과정을 거칩니다. 이 과정에서 60여 가지의 유기산이 생기고 미네랄이 풍부해지는 거죠. 막걸리 식초를 보니 새콤한 꼬막 무침이 절로 생각납니다. 꼬막은 살짝 삶아주는데요. 여기에도 비법이 있답니다.
대구 젖으면은 양쪽이 붙어버려, 껍데기. 근데 이 한쪽으로 돌리면 한쪽에만 딱 떨어지고 한쪽에만 붙어 있어.
거기서 잡은 거는 일단적으로
꼬막과 함께 살아온 세월이니 꼬막을 삶는 것은 물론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까지 훤하답니다.
맥이 뒤집어 버려지더라고. 뒤집으면은 피가 말라보면 꼬막이 맛이 없어. 피가 안 붙어 저게 저 뒤쳐야만은 간이 그것이 맛이 저 그 간이 맞아.
꼬막 초무침이라는 말처럼 맛을 내는 가장 중요한 재료는 바로 식초입니다. 알싸하게 코끝을 감도는 신맛을 살리는 데는 막걸리 식초만한 게 없죠.
손이 이핑게 꼬막도 맛있겠다.
양조장의 안주인이셨던 시어머니는 식초에 마음을 담고 정을 쌓아야 한다고 내내 강조하셨다는데요.
우리가 시집가면 저 친정 부모가 딸 보내면 막 아쉽고 막 그러잖아요.
시집 간다.
눈물 나. 그래요. 저도 그래요. 그래갖고
시집 가요.
시집 가니까 잘 살아. 그 집 가서 잘 살아라. 항시 다 그래놓고 이렇게 쓰다듬어 불고 보내죠.
모든 것에 숨이 붙어있다 믿었던 그 옛날엔 밥상도 더 따뜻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번엔 싱싱한 문어가 나왔네요.
또 조금 나빠나빠 좀 굵게
시원하게 연포탕을 끓이려는 건데요. 보통은 맑게 끓여내지만 이 댁에선 된장을 넣습니다.
요즘 재미하게 연애해야
담백하고 또 시원한, 시원한 맛도 내주고 그렇기 때문에 된장을 한 숟갈
잘때 이제 사진 찍을 동안
타우린이 풍부한 문어는 피로 회복에 효과가 좋은데요. 환절기 기력 회복에도 안성맞춤이죠. 이 댁에선 문어를 삶을 때도 꼭 식초를 넣는답니다.
식초를 넣으면 저 연해지고 연해지면서 색깔이 붉은기가 나네.
야,
형님 요요 식초를
식초를 살짝 넣어주면 잡내도 없애준다고 하니 쓰임이 참 다양합니다. 매콤하게 고추도 좀 넣고 쑥갓으로 향까지 더해줍니다. 남은 계절도 이 연포탕 한 그릇이면 거뜬하겠죠.
고소도 많이 구했다.
섬에 사는 것은 외롭기도 하지만 또 나름의 재미가 있습니다. 지천의 해산물이 그 재미를 더해주죠.
산책이에요, 산책. 이런 것처럼.
해삼, 고동, 뭐 거기서 멍게 그런 것도 있고 미역, 청가 그런 거 많이 있어요.
고동도 잡고 오만 거 다 있어요. 해물 것도 있고 오만 건 다 있어요. 또 못 잡으러 간 사람 가도 갖다 주기도 하고 또 해갖고 와서 또 야 술 한잔 먹자 그러고 또 해갖고 준비해갖고 또 술 먹고
자서도 주는 재미로 자서도 주는 재미로 해주니까는
그러고 살지. 이 시내들은 가면 돈 아니면 먹을 수도 없고 이런 시골들을 잡아갖고만 야 나 술 한잔 갖고 왔다 먹자 한잔 그거 먹고 재밌어요.
예쁘게 따듬어 줄게. 요것도 좀 써주세요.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니니 인심이 더 후했습니다. 갖은 채소 듬뿍 썰어 넣고 해삼을 넉넉히 올려 시원한 물회 한 그릇 만들면 동네 사람들이 다 모여들었죠. 동네의 소문난 식초 맛을 핑계로 안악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혹시나 부족해지진 않을까 애지중지 식초를 살폈죠. 그런데 참 예민하기도 한 것이 식초였습니다.
그래서 안 낚이면 여기다 얼음만 넣으면 물회가 됩니다. 우리 애기 아빠가 아파서 병원에 가 계셨는데 집으로 온게로 병원에 있다 온게로 초가요 거의 다 죽어버렸어요. 딱 그러다가 이제 우리 아저씨가 세상을 떠난 뒤 초도 같이 갔어요. 가라고 다 버렸어요.
우환으로 잠시 신경을 놓은 순간 식초도 상한 겁니다. 생생하게 살아있는 맛, 그게 막걸리 식초입니다.
저 초가 죽을라 그러면 아이고 올해 나 올해 천년만년 살자 이러고 또 뽀뽀도 해주고 뱅에다가 그런 식으로 모욕을 해서 딱 씌워놔요 또. 그리고 이제 또 청솔갱이를 솔나무를 가지를 끊어갖고 또 다시 또 갈아서 박아주고 이 마개를 초마개를 그렇게 해주면은 참 초가 좋아요. 그리고 인형 마음도 개안하고.
어쩌면 옛 기억 속에 남은 맛일지도 모릅니다. 오랜 시간 부뚜막을 지켜온 달큰하면서도 톡 쏘는 맛을 가진 막걸리 식초. 자연과 시간이 길들인 맛이 아직 여기에 살아 있습니다.